저희가 스윙을 하시다 보면은 허리가 많이 아플 때가 있어요. 그때 백스윙을 해주시고 다운스윙을 할 때 전환 동작을 한다는 어떤 그 명목하에 저희가 제자리에서 어, 코어 부분, 배랑 배꼽이라든지 아니면 뭐 내 상체가 계속 아래쪽을 조금 보면서 움직여야 되는데 어, 아래쪽으로 이렇게 보면서 움직일 때 저희가 주의사항 한 가지, 머리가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고요. 그러면은 전체적인 체중이 다 앞쪽으로 쏟아지니까. 그리고 그래서 다운스윙 하실 때 저희가 얘는 내려가는데 중요한 거는 오른쪽으로 체중이 이렇게 빠질 때가 있어요. 정면에서 보셨을 때 잘 와서 아 다운스윙 할 때 상체만 살짝 아니면 하체만 살짝 혹은 코어의 방향을 틀어준다, 축의 방향을 틀어준다 라고 하면은 내 체중이 자연스럽게 왼발 쪽으로 들어갈 텐데 저희가 이거를 인위적으로 모양을 흉내내려고 하다 보면 약간 이렇게 빠질 때가 있거든요. 이러면은 허리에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오른발에 체중이 남아있고 하체의 힘은 이쪽으로 빠졌으니까 저희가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기가 상당히 불편해요. 그래서 올라와서 다운스윙 때 내가 힙을 뒤쪽으로 밀지 않는 선상에서 저희는 계속 여기 상의의 로고나 명치나 이런 부분을 공 쪽으로 살짝만 숙여주시는 느낌으로 들어가면은 이게 저희가 골반이나 힙이 이렇게 크게 도는 느낌이 아니라 정말 필요한 부분에 힘이 당겨져 있는 느낌을 저희가 알 수 있거든요. 왔다가 저희가 큰 움직임도 아니에요. 정말 진짜 요만큼 한꺼번에 많이 움직이려 그러니까 저희가 크게 움직이는 거고, 큰 동작은 저희에게 특히 다운스윙에서는 어... 불필요하죠. 밸런스가 깨지니까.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 최대한 힘을 담아주시는 느낌으로 해야지 일단 허리가 아니라 코어에 힘이 들어가면서 배가 당기게 되고 허리가 아픈 거는 나오지 않을 겁니다.